네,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서경의 산업부장 허반석 전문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 연말 배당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종목 리포트 연말 대응 전략입니다. 이번 주 연말 대응에서 어떤 종목들이 좀 매력적일지 꼽아주시고 있는데 오늘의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은 SK텔레콤과 에스케이스퀘어입니다. 어, 십일월 이십육일 유안타증권 리포트와 십이월 이일 아이비케이투자증권, 십이월 이십일일 대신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 세 가지를 통해서 SK텔레콤과 그리고 분할 이후 에스케이스퀘어까지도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어, 시월 십구일이었죠. 지난 시월 십구일 SK텔레콤을 작전 리포트에서 좀 다루었습니다. 십구일 날짜를 세로선으로 그어보면 이와 같은 세로선이 그어지고요. 그리고 늘 말씀을 드렸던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라인을 그어보면 이 구간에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하나 확인이 되더라. 그리고 분할이라는 이슈가 있었는데 그 분할 전에 혹시나 매수 기회로 살펴보실 분들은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이 분할을 거치고 나서, 어, 지금까지의 수익률을 한번 본다면 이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 당시에 어떤 이야기를 드렸냐면 분할 전보다 분할 후의 합산 시총이, 어, 더 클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좀 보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접근도 가능한 구간으로 현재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 좀 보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통신주를 말씀을 드렸죠. 통신주로서는, 어, top pick으로 SK텔레콤, 그리고 장비 관련해서는 top pick으로 알에프머티리얼즈와 서진시스템까지도 좋은 수익률을 좀 기록을 했더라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국내 대표 통신사업자죠. 유무선 통신사업으로는 SK텔레콤과 SK브로드밴드, 그리고 분할 이후에 SK스퀘어 산하에 남게 된 에이디티, 에이디티 캡스와 십일 번가 에스케이스토어, 어, 플랫폼 서비스, 온라인 정보 제공 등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플래닛, 원스토어, 드리머스 컴퍼니, 티맵 모빌리티 등이 기타 사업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SK텔레콤은 통신과 방송 관련된 부가 서비스, SK텔레콤, SK브로드밴드, 에스케이텔링크, 에스케이스토어, 에스케이커뮤니케이션즈만 남게 되고 그 외에 아 이제 상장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십일 번가, 티맵 모빌리티, 에이디티 캡스 이런 부분들은, 어, 융복합 보안 서비스, 커머스, 물류 서비스, 컨텐츠, 모빌리티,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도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SK스퀘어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SK텔레콤은 원래 배당에 대한, 어, 우량주로, 어, 고배당주로 분류가 되어 있었죠. 연말 배당 전략은 그럼 어떻게 챙겨가야 하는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SK텔레콤과 SK스퀘어 함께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바로 SK텔레콤이었습니다. 좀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저희 작전 리포트에서 사실 엘지이노텍 어제 말씀드렸던 엘지이노텍 그리고 SK텔레콤 상당한 수익률을 확인하셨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배당락을 일주일 앞두고 어떻게 좀 더 가져가야 할지 아니면 지금 이 시점에서 좀 매도를 해야 할지 다양한 전략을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 SK텔레콤에 대한 자세한 전략 지금부터 세워주시죠.
네, SK텔레콤 배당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SK텔레콤 분기 배당을 하고 있죠. 어, 분할 전 주당 배당금 일만 원으로 산정을 했을 때 분할 후에는 주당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 정도가 동일한 수준으로 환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예상 배당금을 분기별로, 어, 사분의 일씩 지급을 하고 있다라는 점은, 어, 주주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사 분기 배당금은 연간 실적을 결산을 하고 거기에 대한 주주총회 안건 통과 이후에, 어, 사월, 어, 말 안으로는 좀 지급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배당금은 어떻게 지급이 되어 왔는가를 좀 보겠습니다. 올해 이 분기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배당은 이천오백 원, 어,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 이사회 결의를 통과하고 팔월 십일일 안쪽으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삼 분기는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배당금은 이천오백 원, 십일월 일일 이사회 결의를 통과하고 십일월 이십일일 안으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사 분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당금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 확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 연간 배당금 규모를 정해놓고 사 분기에는 앞서서 배당한 금액을 제외하고, 어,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배당금이 좀 산정이 될 것 같고요. 어, 내년 이월 초 이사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삼월 말 안으로 주주총회가 통과가 되고요. 그러면 사 분기 배당금은 사월 말 안으로는, 어, 여러분들의 계좌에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앞서서 SK텔레콤은 분할 전보다 분할 후 합산 시총은 증가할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분할할 때에도 SK텔레콤에서, 에스케이그룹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아, 배당 총액은 분할되더라도 SK텔레콤 유지하겠습니다. 배당 총액을 유지하고 오히려 더 상승은 할, 하겠지만 후퇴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SK텔레콤 배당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십 년도 배당 총액이 칠천이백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올해는 칠천칠백억 원에서 팔천팔백억 원 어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는 주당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팔백 원 수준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는 그러면 배당 총액이 팔천팔백억 원에서 구천육백억 원으로 상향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는 주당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백 원까지도 어, 바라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배당에 대한 기대감들이 지속되고 있고 이를 연환산 수익률로 따지면 오 점 사 퍼센트 이상 기록할 것이다 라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매력도를 SK텔레콤에서는 가져갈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주가도 분할 이후에 조금 더 상승에 대한 슈팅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월 말까지 보유를 했을 때에는 이십이 년 사월 말 안쪽으로 최소 천육백오십 원의 배당금이 들어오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은 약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어, 그 전부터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나 지금부터 보유해 가시는 분들이 이십이 년 삼월 말까지 보유를 하게 된다면 내년 일 분기 배당이죠. 이십이 년 오월 말 이내에 최소 이천사백 원 정도는 배당을 수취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배당 수익률이 약 사 퍼센트 분기 배당을 받게 되는 거죠. 이십이 년 배당 수익률을, 어, 총 모두 다 합산했을 때는 육 점 육에서 칠 점 사 퍼센트까지 배당 수익률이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을 해본다면 오래전부터 보유를 하고 계셨던 분들은, 어, 배당에 대한 부분들이 후퇴하지는 않고 확대해 나가는 기조를 유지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으니까 오히려 내가 안전한 가격에 매수를 하고 있다면 SK텔레콤은 장기적으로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겠다라고 결론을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K스퀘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SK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어, 상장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 상장에 대한 기대감들, 그러면 SK텔레콤 그리고 사업회사, SK스퀘어, 어, 투자회사 또는 지주회사, 중간 지주회사 여러 가지로 불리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지주회사는 할인율을 적용하게 되죠. 그 할인율에 대한 부분들을, 어, 평균 일반 지주회사는 엔에이브이 대비 할인율 평균 육십 퍼센트를 좀 잡고 있는데 SK스퀘어는, 어, 이 육십 퍼센트를 그대로 반영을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우리는 좀 다릅니다라는 이야기들도 왕왕 나오고 있습니다. SK스퀘어 그룹의 지향점은 단순 지주회사보다는 우리는 어, 투자회사, 투자지주회사로 좀 보아주십사라는 이야기들이, 어, 에스케이스퀘어에 대한 기업 설명을 들을 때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로 자회사의 지분 가치, 그리고 앞으로 이 자회사를 아이피오, 어, 상장을 통해서 중장기 상승 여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반 지주회사보다는 투자 지주회사 혹은 플랫폼 기업으로 보는 것이, 평가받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둘째로는 그간 엠앤에이의 제한이 좀 컸습니다. 어, 에스케이라는 지주사가 있고 그 아래 에스케이텔레콤이 있고 그 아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었습니다. 손자회사가 엠앤에이를 펼칠 때는, 어, 피합병, 어, 합병을 투자를 받는 회사의 지분 백 퍼센트를 가져야 하기 때문에, 어, 활발한 투자를 하기가 좀 어려웠는데 이제는 아, 에스케이스퀘어가 전면에 나서서 직접 엠앤에이를 단행을 해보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활발한 투자를 통한 가치 극대화가 나올 수 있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그간 에스케이텔레콤을 말씀을 드릴 때, 에스케이스퀘어를 말씀을 드릴 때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인수합병이 될 수 있을 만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거나 에스케이하이닉스 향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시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첫 번째 단초로 비상장자, 비상장사지만 키파운드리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엠앤에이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장에 이러한 일들이, 어, 에스케이스퀘어를 중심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구심점으로 뭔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리서치를 꾸준하게 하셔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 분할 이후에 통신업에 집중되어 있던 외국인 지분에 대한 이야기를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통신업은 국가기간산업이기 때문에 외국인 지분 한도를 사십구 퍼센트까지 제한해 놓았었습니다. 하지만 분할을 함으로써 통신에 대한 부분들은 모두 다 사업을 에스케이텔레콤이 가지고 있고 이제 에스케이스퀘어는 어, 투자 지주회사라는 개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지분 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비중 조절을 나아갈 때에 기존에 적용받던 페널티가 소거되기 때문에 수급 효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졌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에스케이스퀘어에 한편 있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인 이야기들도, 어, 리스크 점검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간 에스케이텔레콤을 분할할 때에, 어, 모두 다 에스케이스퀘어와 중간 지주회사와 또는 투자 지주회사와, 어, 최상위에 있는 주식회사 에스케이와의 합병은 없을 것입니다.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에스케이텔레콤의 분할 안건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지속적으로 어, 오너 일가 또는 어, 대주주의 입장에서는 에스케이스퀘어와 에스케이의 합병이 되는 것이 어, 그룹 지배구조 개편의 최종 목표가 아닐까라는 이야기가 조심스럽게 합병 이전에도 합병 이후에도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와 에스케이스퀘어를 합병했을 때 대주주 지분율에 있어서 가장 희석을, 지분가치 희석을 최소화하려면 어느 정도까지 감안이 가능할 것인가? 대주주의 어, 지위나 어, 이런 것들을 훼손하지 않는 이상적인 수준을 어, 시장에서는 에스케이와 에스케이스퀘어의 시총이 사 대 일로 맞춰지면 아마도 대주주 일가에서는 가장 좋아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시장에서 돌고 있는데요. 에스케이 시총이 십팔조 삼천억 원 규모입니다. 에스케이 시총이, 에스케이스퀘어 시총이 팔조 오천억 원 규모입니다. 사 대 일로 맞춰주려면 에스케이의 주가가 상승을 하던가 에스케이스퀘어의 주가가 조금 더 하락해야 된다라는 계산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스퀘어 주가 상승이 어, 대주주 입장에서는 그렇게 반갑지 않을 이야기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스퀘어에 대해서는 어떠한 시나리오가 좀 더 명확하게 나오는지, 그리고 명확하게 에스케이그룹에서 에스케이스퀘어와 에스케이의 합병은 없을 것입니다 라는 이, 그 리스크가 해소되는 이야기들이 좀 나와주면 오히려 에스케이스퀘어의 주가는 조금 더 힘이 실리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어, 에스케이텔레콤과 에스케이스퀘어 모두 다 드립니다. 그러면 차트로 조금 마-, 마지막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차트입니다. 그리고 작전 리포트를 말씀을 드릴 때에는 오만 천 원, 오만 이천 원 사이에서 어, 정확하게 작전 리포트에서 에스케이텔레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연말 배당락을 맞으면서도 어, 우리는 가겠습니다. 보유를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가격대를 저는 약 오만 오천 원 정도를 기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만 오천 원 언저리, 오만 오천 원 이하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배당에 대한 확대가, 어, 우상향, 배당은 확대될 수 있다라는 기조가 쌓여 있기 때문에 그 구간까지 쭉 들고 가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손익분기점이 훼손되지 않는 한 한번 들고 가보는 전략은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오만 오천 원 말고 오만 팔천 원 이상에서 나는 상승에 좀 따라잡았습니다 라고 어, 하시는 분들은 손익분기점이 훼손될, 배당락 이후에 손익분기점이 훼손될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락 이전에 매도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SK텔레콤에 대한 연말 대응 전략을 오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보유, 오만 팔천 원 이상에서 보유는 배당락 이전에 수익 실현이 어떨까라는 말씀을 남겨드리면서 SK스퀘어는 또 기회가 되면 작전 리포트를 통해서 어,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한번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소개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SK텔레콤, SK스퀘어 배당에 대한 정리와 연말 대응 전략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